안녕하세요. 약들약 고약사입니다. 오늘은 영양제 건강기능식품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좀 알려드릴 만한 그 내용 팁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이것들은 꼭 알아야 될 부분입니다. 최근 들어서 구독자분들이 많이 유입되면서 좀 잘못된 지식이나 뭔가 맹신을 하실 분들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그냥 경각심을 갖는 차원에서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영양제를 복용할 때는 무작정 복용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본인에게 필요한 게 뭔가 다 찾아보실 거고, 이것저것 인터넷을 돌고 뭐 전문가와 상담을 하고, 뭐 전문가라고 하면 좀 부끄럽지만 약사분들과도 상담을 하시고, 보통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실 것 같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로도 검색을 많이 하실 것 같고, 이것저것 조합을 해서 본인에게 맞는 걸 찾으실 것 같은데, 영양제를 처음 드시거나 좀 많이 드시는 분들에게 조금 말씀드릴 게 있어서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일단은 영상만 보고도 이거 먹어야지 저거 먹어야지 다 먹다 보면은 약이 엄청 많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과연 맞는 건가라는 의구심을 갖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알아두셔야 될 거는 비타민이나 영양제가 음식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은 버리셔야 되고요. 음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식을 잘 챙겨 드시고 여기 베이스에다가 영양제를 더하시는 쪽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음식을 항상 잘 챙겨 드시고 거기에다가 보조로 영양제를 드신다, 이런 그 개념을 갖고 계셔야 되고요. 영양제 복용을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꼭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인터넷이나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TV, 뭐 몸신 같은 게 있잖아요. 거기서 보시면은 이게 무조건 좋다라고 막 떠드는 게 있을 겁니다. 특정 논문이 나와서 좋다라고 이제 부각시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본인이 어떤 마케팅 차원에서 좋다고 부각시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정말로 좋아서 좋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무작정 좋다고만 이제 얘기하는 거는 믿으시면 안 돼요. 무작정 좋은 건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야, 요즘에 뭐 뜨고 있는 MSM을 많이 먹어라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되게 많은데, 항상 교차 검증을 해서 이게 정말 좋은가 거기에 대한 의심을 한번 하시고, 나에게 맞나 여러 가지 정보를 습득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양제 복용이 처음이시면은 막 설명을 듣다 보면은 신세계일 거예요. 이거는 와, 진짜 대박이다. 막 항산화 작용도 있고 항염 작용도 있고, 그래서 모든 게 다 좋아 보이거든요. 초기에는 야, 이거 먹으면 엄청 건강해지고 엄청 몸에 좋고 그 다음에 운동할 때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환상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효과라는 거는 효과를 드렸기 때문에 그 항목에 넣은 건데, 실제로 그렇게 극적인 효과를 보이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좋을 수 있겠구나, 나에게 맞을 수 있겠구나, 이 정도, 그리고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정도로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영양제는 항상 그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3번 영양제 복용하실 때 부작용. 이 부작용은 꼭 잘 체크하시고요. 영양제를 많이 먹다 보면은 부작용에 대한 우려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작용을 찾는 건 되게 어려운데, 뭐 대표적으로 비타민 B군들을 먹게 되면 통풍 있는 분들은 먹으면 안 되고, 그리고 결석이 심하신 분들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 비타민 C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요로결석이나 신장결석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되고, 과민 반응 같은 경우 알러지, 과민 반응 이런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흔한 게 이제 뭐 두통, 위장장애, 과민, 알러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좀 특별하게 조심하셔야 될 것들이 영양제마다 좀 있거든요. 근데 많지는 않고, 뭐 간이 안 좋은 사람을 피해라, 그리고 어떤 걸 같이 먹지 말라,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설명서에 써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잘 한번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대한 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 거예요. 워낙 종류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도 내용 정리가 한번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모아서 말씀 한번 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부작용의 모든 건강기능식품에는 사실 많지는 않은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서트지 설명서를 꼭 봐가지고 체크를 하시고요. 영양제를 먹었는데 두드러기나 뭐 몸이 가렵거나 그리고 두통 같은 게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게 과민 반응증인데 이런 게 모든 영양제에 생길 수 있어요. 특히 뭐 오메가3나 뭐 항산화제 이런 게 좀 빈번한 편이거든요. 모르고 참고 드시면 안 되고 이런 뭔가 변화가 생기는 게 있나를 잘 체크하셔야 돼요. 새로운 영양제를 복용하실 때 어떤 변화가 몸에 생기나 불편한 게 생기나를 찾아보셔가지고 그 이유를 찾고 그리고 그걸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영양제를 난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한 번에 10가지를 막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차근차근 차근 일주일에서 뭐 2주 이런 간격으로 한두 개씩 늘려가는 쪽으로 하셔야 됩니다. 영양제를 많이 먹다 보면은, 그리고 영양제에 꽂혀가지고 세팅하다 보면은 개수가 많이 늘어나거든요. 뭐 어떤 분은 뭐 B군, 오메가3, 비타민 D, 그 다음에 마그네슘, 유산균, 뭐 간장약, 그 다음에 항산화제, 뭐 비타민 C, 알파리포산, 그리고 뭐 카르니틴, <laughs> 코큐텐, 그 다음에 효모, 그 다음에 비오틴, 막 이렇게 드시는 분도 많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인데 지금 일단 이렇게 먹으면은 좀 부담될 수 있는 것들이 카르니틴, 코큐텐, 효모, 비오틴 이런 것들이 간에 부담되고, 오메가3랑 마그네슘, 그 다음에 뭐 간장약, 이런 비군 이런 것들이 이제 신장이 좀 부담되는데, 간이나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 안 되는 건 아실 거고, 위에도 부담되실 거니까 드시면 안 되는 걸 아실 건데, 일단 어떤 목적이 있어가지고 극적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세팅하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아요, 개수가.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뺄 건 빼시고 합칠 수 있는 건 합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통 비타민C랑 비타민 B군과 비타민 D가 같이 들어가 있는 종합 비타민 좀 함량 높은 걸 드시고요. 그리고 유산균 어차피 단독 제제니까 따로 드시고, 그리고 코큐텐과 그다음에 뭐 카르니틴 같은 게 같이 들어가 있는 걸 드셔도 되고, 같이 들어가 있는 건 못 본 것 같긴 하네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셔도 됩니다. 둘 다 에너지 boosting 목적이실 거니까. 그리고 알파리포익산과 비타민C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있을 겁니다. 같이 들어가 있는 걸 합치시고, 그리고 비오틴, 뭐 모발 때문에 보통 비오틴을 드시는데 효과를 어느 정도 보셨으면 비오틴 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개수를 한 6, 7가지 이내로 줄이시는 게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양제 세팅할 때는 메인과 그 다음에 그냥 건강 유지 목적으로 하는 보조 영양제로 세팅을 하시면 돼요. 메인은 내가 탈모가 있다 그러면 비오틴, 오메가, 효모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시고, 보조는 그냥 건강 유지 목적으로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유산균, 뭐 종합 비타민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겁니다. 그래서 메인은 어느 정도 효능을 보고 어느 정도 괜찮아지면은 좀 줄이시고요. 보조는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야, 간혹 보면 댓글로 야, 병원 믿지 마라, 다 사기꾼이다, 그리고 병원약을 먹을 필요가 없다, 이런 분이 있어요. 좀 악성 댓글은 아니지만 자꾸 안 좋은 쪽으로만 댓글 다시는 분 몇 분 있는 거 알아요. 제가 블락하려다가 그냥 굳이 제가 개입할 게 없을 것 같아서 따로 참견을 안 하고 있는데, 자꾸 안 좋은 거짓 정보를 유포해서 보시는 분들에게 거짓 정보를 현혹이 되게 만들면 개입을 해야죠. 일단은 병원약은 무조건 병원약을 부정하시면 안 돼요. 병원약은 치료 목적이 명백한 거기 때문에 신뢰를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큰 병이 생긴 다음에는 이제 돌이킬 수 없거든요. 그리고 병원약은 꼭 신뢰를 하시고 병원 치료와 진단은 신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조식품, 건강기능식품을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건강기능식품은 말 그대로 보조요법을 쓰는 거고요. 도움이 되는, 그리고 치료제의 보조가 되는, 그리고 건강 유지하는 그런 정도로 접근하셔야 되지, 이걸로 다 치료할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안 돼요. 그 영양요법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치료에 대해서 어떤 효능을 본인이 보셨을 때 조금 심각한 일반화의 오류에 좀 빠져요. 저도 좀 그런 적이 있었는데 초기 단계에 빠집니다. 그래서 영양제로 다 뭔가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생기고 영양제 맹신론에 빠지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미 빠져가지고 영양제가 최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보시는 분들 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보면은 인터넷이나 아니면 TV 프로에서 이게 무조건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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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강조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거는 믿지 마세요. 무조건 좋은 건 없어요. 그리고 영양제나 이런 의약품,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의 트렌드는 매번 바뀌고 중요성과 강조하는 내용이 매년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좋다고만 할 수는 없잖아요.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이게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기획된 홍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뒷돈 받고 광고해주는 거, 그런 게 은근히 많거든요. TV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유튜브나 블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100% 맹신하지 마시고 적절히 교차 검증을 하셔가지고 이게 정말 맞나, 혹은 단순히 붐업이 된 건가, 일시적인 붐업, 그리고 훅 꺼지는 그런 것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나노칼슘 뭐 그런 거, 이거는 오래 못 갑니다. 그냥 중간에 가다가 사라질 거예요. 돈 내서 먹지 마세요. 나노칼슘 이거는 2000년도 초반부터 한 3, 4년 주기로 뭐 기사화 됐다가 잠수 없어졌다가 기사화 됐다가 반복을 하더라고요. 이런 건 전형적인 문제가 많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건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거예요. 영양제 복용법은 궁합 좋은 것끼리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문의가 되게 많으셨어요. 영양제 이거 어떻게 아침, 점심, 저녁 한 7, 8가지 되는데 어떻게 뭐랑 복용을 해야 되냐, 잘 모르겠다, 복용법 좀 알려주세요. 이거에 대한 질문이 진짜 전체 댓글에 한 10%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고 자세한 건 영상을 다 따로 만들려고 해요. 이게 좀 상호작용도 고려해야 되고 여러 가지 다 제가 cross checking을 해봐야 되거든요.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수용성 영양제와 지용성 영양제끼리 묶으시고요. 그 다음에 위가 부담되는 영양제와 위에 부담이 안 되는 영양제끼리 구분을 하고, 공복 시와 식후에 복용해야 되는 이런 영양제를 구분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비타민 C, B군과 C 같이 묶으시면 되고, 지용성 뭐 오메가3나 비타민 D, 그리고 뭐 실리마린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묶어주시면 돼요, 같이. 근데 이제 위에 부담이 되냐 안 되냐를 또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묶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수용성과 지용성을 구분하시고, 그리고 뭐 칼슘, 마그네슘과 아연 같은 미네랄끼리 서로 섞어주시면은 또 흡수율에 영향을 받으니까 같이 섞지는 않고, 이런 걸 다 따져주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아르기닌이나 뭐 유산균 같은 경우는 공복 시에 복용하고, 이런 칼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나 비타민 B군 같은 경우는 식후에 복용하고, 그런 것들을 좀 구분을 해야 되고, 알파리포익산 같은 경우도 공복 시에 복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구분해야 됩니다. 요약하자면 수용성 영양제와 지용성 영양제를 구분해서 따로 나누고, 그리고 위에 부담이 많이 되는 것과 안 되는 걸 나누고, 공복 시에 복용하는 것과 식후에 복용하는 걸 나누고, 상호작용이 있는 것들이 있나, 아까 뭐 미네랄과 아연, 그 다음에 뭐 철분제와 비타민 C 같이 먹으면 좋고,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해 가지고 구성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꽤 길어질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한번 다뤄볼게요. 영양제 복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갑자기 많이 섭취하시려고 계획 중이신 분들은 간이나 신장이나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되고요. 간 수치가 높거나 뭐 간염 보균자거나, 그리고 뭐 위가 뭐 궤양이 있거나 그런 분들은 영양제를 줄이셔야 됩니다. 이걸 고려하고 복용하셔야 돼요.